골반을 옆으로 민 상태에서 그대로 편안하게 계시면 돼요. 참 쉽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권은진의 애플이 권은진입니다. 저번 시간에 스쿼트 시에 발생하는 butt wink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스쿼트를 더 잘하기 위한 준비 동작 스트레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동작은 고관절의 유연성과 고관절의 안정성에 대해 도움을 줄 수 있는 스트레칭을 준비했습니다. 네, 바로 backward rocking이라는 동작인데요. 이 backward rocking이라는 자세를 해주시면 스쿼트 시에 요추가 이렇게 말리는 현상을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운동 전후로 많이 해주시면 스쿼트 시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우선 무릎을 넓게 벌린 상태에서 고관절 각도를 맞춰주시고 복부에 힘을 주고 뒤쪽으로 쭉 미는 동작을 취해볼 거예요. 자, 고관절을 접어서 밀어주면서 척추가 길어지는 느낌을 받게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이렇게 요추가 말려버리면 회원님들의 유연성이 그만큼 나오지는 않는 거기 때문에 요추가 말리기 전까지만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 허리의 움직임이 생기기 전까지만 눌러주시면 되고, 만약에 복부에 힘이 풀려져 있는 상태면 허리가 바닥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항상 복부는 중립 자세를 유지하면서 깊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조금 전에 이 동작은 고관절의 유연성이 좋지 않아도 할 수 있는 동작이고, 이 다음 단계인 개구리 스트레칭을 해볼 건데 처음과 같은 자세를 취해 주실 거예요. 자, 이 동작은 고관절의 유연성이 어느 정도 있는 회원님들이 따라해 주시면 굉장히 좋은 동작이고, 고관절의 유연성이 많이 좋지 않은 회원님들께서는 고관절의 각도를 처음부터 많이 벌리지 마시고 점차적으로 늘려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무릎을 최대한 넓게 벌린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가 주면 되는데, 지금 이 개구리 스트레칭을 할 때 주의하실 점은 너무 과도하게 스트레칭이 돼서 근육이 손상이 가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자, 방법은 특별히 어렵지가 않고 무릎 골반을 옆으로 민 상태에서 그대로 편안하게 계시면 돼요.
참 쉽죠? 자, 스트레칭은 많이 되는데 이 동작에서 내전근이 좀 당기는 회원님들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앞 동작, backward rocking으로 돌아가서 가능한 가동 범위까지만 밀었다가 잠시 쉬는 시간 가져주시고 다시 무릎 조금 넓힌 상태에서 복부 힘주고 밀어서 점차적으로 스트레칭을 해서 개구리 자세까지 만들어 주시면 스쿼트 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동작인데 이 동작은 매트를 치우고 좀 부드러운 바닥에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개구리를 한 다리씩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완벽하게 배를 대고 바닥에 엎드린 상태에서 한쪽 다리만 접어서 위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고관절이 뜨는데 무릎을 과도하게 많이 가지고 올라올 필요는 없고 최대한 고관절이 바닥에 붙어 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천천히 가지고 와주시면 돼요. 자, 고관절의 유연성을 늘리는 동작이기도 하지만 이 동작을 많이 반복을 했을 땐 중둔근까지 자극이 많이 올 거예요. 평소에 힙 운동할 때 자극을 많이 못 느낀 회원님들께서는 이 동작 많이 해주시면 중둔근 활성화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운동 전후로 꼬박꼬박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맨 바닥에서 번갈아 가면서 10번 정도 해보겠습니다. 골반이 붙어있는 상태에서 내전근 늘어나면서 가능한 가동 범위까지만 올라와 주세요. 고관절의 구조상 엉덩이가 살짝 뗄 수는 있는데 이때는 잠시 동작을 멈춘 후에 호흡을 내뱉으면서 무릎을 양쪽 옆쪽으로 쭉 밀어볼 거예요. 자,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5번 반복. 최대한 허벅지에 떨어지는 면적 없이 동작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동일한 방법으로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오늘은 스쿼트에 도움이 되는 고관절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스쿼트 시에 butt wink 현상이 일어나는 회원님들한테 굉장히 좋은 동작이지만 butt wink 현상이 없으시더라도 골반의 활성화가 잘 되어 있어야 다른 종류의 힙 운동을 조금 더 완벽하게 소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스트레칭 해주시면 건강한 고관절과 예쁜 힙 만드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